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세게 해줘야 돼요. 요즘 좀 세게 하고 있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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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먼지가 들어가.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일본 호텔은 텔레비전으로 지금 택배가 도착했으니까 가질러 오라고 이렇게 메시지까지 보내주네요. Dear guest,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친애하는 우리 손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간만에 짜자받게 되는데 이렇게 짜자받게 되는 이유가 모르겠을 때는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꼭 그렇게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반가워야지만 속이 후련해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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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아, 반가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또 만나뵙게 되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반갑네요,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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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오늘 제 얼굴 보니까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나도 반가워요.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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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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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에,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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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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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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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소화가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오늘 내가 좀 즙을 좀 짜야 할 텐데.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이쁘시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좋은 냄새도 나네요, 옆에 앉으니까.
아니.
죄송합니다.
아, 넷만?
이제 남자친구 안 계시면 내가 할 수도 있는데.
처음이 너무 긴장돼가지고.
아, 처음이요?
제가 버틸 수 있어요.
아, 예. 갑자기 시작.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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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 반갑습니다.